내가 이길 것 같은데?
안녕하세요, 유에스입니다.
도끼 던진다 문도. 아! 갖고 와라 문도 수학. 아프다 문도. 짤짤이 너무 아프다 문도. 죽어라 문도. 헤헤. 문도! 간다 문도! 쉬거라! 까비. 어차피 나 궁극기도 있어. 야, 저건 좀 오반데? <laughs> 야, 때리지를 못해. 야, 스탑 오바잖아, 저거. 도와줄게, 도와줄게. 가는 중. 잘 가고. 아무리 그래도 세 명은 안 되겠지. 잘 가고. 아, 저거 무조건 먹어야 되는데. 이거 내가 제일 좋아하는 아이, 저거 용인데.
집중하세요. 평화가 함께하시길. 집중하세요. 흔들리지 마라.
나 어차피 궁극기 있어도 괜찮아. 버틸만해. 야, 거기 근데 버섯 밭인데?
평화가 함께하시길. 흔들리지 말아요.
평화가 함께하시길. 흔들리지 마라. 집중하세요. 평화가 함께하시길.
야, 쉴드 좀 줘봐, 레오나야. 그래야 내가 맞지. 내가 버섯도 다 밟아줄게.
집중하세요. 흔들리지 마라. 평화가 함께하시길. 집중하세요. 평화가 함께하시길. 흔들리지 마라.
오케이! 많이 버텼어. 레오나랑 한번 싸워볼까? 내가 이길 것 같은데? <laughs> 감당 가능하신가요? <laughs> 하하, 이거지. 레오나 이제 쫄아서 저랑 맞다이 안 뜨죠, 이제? 저 끝까지 쫓아가죠? <laughs> 아니, 아까 전에는 그렇게 하더니 왜 이제는 안 쫓아와? 왜 이젠 나랑 안 싸워줘? 야, 몸 대줄게, 이거 밀어. 일로와, 도끼 맞자.
평화가 함께하시길. 집중하세요. 흔들리지 마라. 평화가 함께.
뭐 궁극기 또 쓸 건데 왜? <laughs> 어떡할 건데? 내가 몸 다 대줄 건데. 어떡할 건데? <laughs> 아, 피가 안 날아. 이거지. 궁극기 또 있어. 이제 가야겠다. 앞에서 맞아주면서 그냥 계속 그거 하면 될 것 같은데? 뿅, 뿅. 세다, 생각보다. 그래도 삼 렙은, 삼 렙은 돼야겠다. 제대로 싸우려면.
<laughs> 궁극기 또 생겼어. 아! 아! 이제 시작인데. 나 궁극기 있으니까 내가 버텨줄게. <laughs> 이게 뭐야. 아, 이러면 써렌이잖아, 또. 가는 중. Slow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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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slow. 안 죽는다, 문도. 하나도 안 아프다, 문도. 예전에 내가 아니야, 너네들이 알던. Oh, yeah. 티티. 헤헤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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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궁극기 오 초 있으면 또 나오지? 또 궁극기 쓸 거지? 잘 가시고. 궁극기 또 오 초 있으면 또 되죠? 그대로 죽겠네요. 오, 살았어? 이걸 살아? 아! 야, 트타 세다. 데미지 팔천 나왔어. 트타한테 사천팔백오십, 사천팔백오 박혔어. 와, 방어력 쫙쫙 한다. 나한테 버프 걸어줘. 간다! 그 피 또 찬다. 안 달아, 피가! 피가 하나도 안 달아. <laughs> 피가 안 달아. 궁극기 오 초 남았어.
잠깐만. 얘네들은 내가 이길 수 있어. 어차피, 어차피, 궁극기가 또 있기 때문이지. 일로와. 피가 안 달아. 아, 또 궁극기. 일로와, 일로와, 일로와! 궁극기 삼 레벨. 일로와. 궁극기 또 쓸 거야. 이번에 삼 렙이라서 아까보다 좀 쏠쏠할걸? 그래도? Oh, yes. Oh my god. 아, 잘 붙었다. 아, 끝내지 마! 아, 더 하고 싶은데. 아, 더 맞고 싶었는데. 아, 너무 아쉽다.